포나가 옛날 시즌으로 돌아가니까 하늘에서는 이제 섬이 아니라 보급이 떨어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문득 든 생각인데 과연 보급에서 나온 무기만으로 생존이 가능할까요? 그래서 오늘 바로 실험해보려고 합니다. 챌린지는 아니니까 규칙은 단순하게 정하겠습니다. 무기와 util 장비는 오직 보급에서만 얻어야 하고 상자와 필드 드랍템은 절대로 주워서 안됩니다. 적을 처치하면 탄약과 힐템을 주울 수 있고 힐은 오직 채집 도구나 적을 처치해서 얻은 힐템으로만 해야 합니다. 이거 시즌 특성상 힐템 많이 없으니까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규칙도 대충 정했겠다. 바로 한번 랜딩해보도록 하죠. 구독 하셨나요? 자, 우선 시작하기 전에 보급을 먹어야 일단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랜딩을 늦게 하고 존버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이 친구가 잠수인 것 같으니까 같이 대화나. 아, 어디가! 버림받았네요. 예, 뭐 이렇게 된 거 혼자 버텨보도록 하죠. 아, 참고로 보급은 이 phase가 시작되어야 떨어지니까 여러분들은 그때 동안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한평생이 지난 후.
이 phase가 시작되었습니다. 남은 인원수는 서른네 명. 그리고 때마침 보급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운이 좋은 건지 바로 옆에서 보급이 떨어집니다. 신속하게 자리를 옮겨주죠. 보급을 먹으려고 내려온 순간 누가 왔습니다. 이거 빨리 먹어야 돼요. 아, 근데 이거 보급템이 조준경 장착 소총 전설로 나왔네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빨리 올라가서 싸우도록 하죠. 잘못 본 건지 모르겠는데 아까 부기가 풀린 건 기분 탓이겠죠. 뭐 아무튼 이겼으니까 된 거 아닙니까? 빨리 탄 수급해주고 다음 보급 먹으러 가겠습니다. 다음 보급은 생각보다 멀리 있기 때문에 균열을 타고 빠르게 날아가줍니다. 도착하니까 웬 풀떼기 하나가 돌아다니는데 평지에서 무작정 싸우는 것보다 빨리 보급부터 먹어주도록 합니다. 아, 근데 템 그지같이 나오네 자꾸. 근접전은 무리라고 판단해 괜히 싸우지 말고 빨리 도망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보급입니다. 여기서 자꾸 안 나오면 나 진짜 게임 접는다. 감사합니다! 보라색 펌프, 이거 게임 끝났습니다. 마침 여기 한 명 나왔으니까 이 친구도 잡아주도록 하죠. 와, 따마 성능 봐라. 이거 미쳤네. 이 기세를 몰아 빠르게 마지막 보급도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소음기 소총? 조합 지금 미쳤습니다. 이거 못 져요. 지면 그냥 봉순이에요. 야, 잠깐만, 이거 지게. 아, 아니, 아 이거 저, 저 피 남기고 저 나는 봉순이다! 두 번째 팔입니다. 내리자마자 커플 두 쌍이 보여서 기분이 상당히 나쁩니다. 아무튼 안전하게 존버는 해야 되니까 저 멀리 있는 라마 구조물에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존버가 생각보다 너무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춤이라도 한번 춰봤습니다. 놀랍게도 제가 이러는 동안 아무도 저에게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놀다 보니까 어느덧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빨리 in circle부터 하도록 하죠. 근데 마땅히 숨을 장소가 안 보여가지고 혹시 몰라 요 수풀에 한번 숨어봤습니다. 이야, 색깔만 연하면 진짜 감쪽 같겠는데?
이래서 고인물들이 이 스킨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야 첫 번째 보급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차 체력은 신경 쓰지 마시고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 아, 에픽 놈들 등급만 높으면 다 좋은 줄 아나. 세 번째 판입니다. 힘들다고 찡찡거리니까 바로 앞에 보급이 떨어지는군요. 신속하게 먹어주도록. 어... 망했다. 이거 망했다. 이거 못 먹어요. 저 포함 세 명이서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 약자 배려 안 하는 놈들. 눈물을 머금고 빨리 돌아가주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그냥 기다리지 말고 버섯 농사는 확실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생각보다 버섯이 되게 많네요. 티모가 왔나? 버섯 농사를 끝내고 보니 가는 길에 보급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또 나왔네? 이쯤 되면 에픽에서 이거 보급템으로 지정해준 거 아니에요? 와! 어느 정도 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침 보급 하나 더 있네요. 자동 샷건? 이거 이겼다. 이거 무조건 이겼다. 이거 질 수가 없어. 이거 지면 저 게임 접습니다. 어? 뺏겼다. 저 더러운 풀떼기 자식 감히 내 걸 뺏어? 상대는 스나이퍼도 있고 나머지 한 명 위치 파악도 안 됐으니까 괜히 싸우지 말고 한 발짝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Last one. 놈은 제 위치를 알 가능성이 높으니까 빠르게 재정비를 해줍니다. Let's go! 자, 이렇게 해서 보급 무기로 살아남기 실험이 증명되었습니다. 정식 챌린지는 아니기 때문에 이거와 관련된 챌린지를 원하신다면 여러분들의 규칙을 만들어서 얼마든지 댓글로 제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새로운 편집 스타일에 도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재밌게 즐기셨길 바라며 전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